문제 47번입니다. 다음 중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기능을 이용하여 액세스로 가져올 수 없는 데이터 형식 물었습니다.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기능이래요. 그러면 우리 한번 액세스에서 메뉴를 한번 볼까요? 자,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에서요. 액세스 파일 가져올 수 있지요. 엑셀이라든가 쉐어포인트 가져올 수 있고 텍스트 파일 XML도 가져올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기타에서 데이터베이스 파일이라든가 HTML, 그 다음에 dbase라든가 파라독스 로터스도요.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의 일종이에요. 그래서 얘네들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과 당연히 가져올 수가 있겠지요. 자, 얘네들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단순한 문서 파일은 HWP 파일 아래 한글이요. 가져올 수 있나요? 없지요. 메뉴에 없다는 건 가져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47번 가져올 수 없는 거 뭐예요? HWP, 즉 아래 한글 파일은 외부 데이터 파일로 가져올 수 없습니다. 47번에 3번으로 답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.